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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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드티비. <clears throat> 감기 조심하시고요. 문드입니다. 일단 이 영상을 좋아요, 구독, 깻민식만 꾹꾹 눌러 주시아로 아샤 나비야. 오늘은 한번 무게를 해보겠습니다. 이거 이거 제가 지금 어저께 신기록을 달성했어요. 몇 가냐면 커녕 정말 요정 갖고 커녕 사백팔십육을 가가지고 커녕 정말 테니스 선수를 얻었습니다. 오, 라면사리 머리 출동. 라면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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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면 어. 옆에 골드님 계셔요. 골드님. 오늘은 무게 이거 일반 모드 다섯 판하고 커녕 배틀은 배틀은 좀 해보겠습니다. 다섯 판.
아, 나 포세이돈 갖고 좀 해봐야 되겠다. 오, 깜짝이야.
커녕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첫 번째는 어떻게 할 거냐면 무슨 캐릭으로 할까요? 제가 커녕 잘 깨는 커녕 개 갖고 왔거든요. 아, 두 번째 판. 아, 아, 렉, 렉 대박이고, 라오 일일일구구 버거 먹고 싶다. 방금 전에 밥 먹은데 식사 중인 사람들이 이걸 또 보면 햄버, 엄마 왜 우리 집에 햄버거 안 먹어? 라고 말할 것 같습니다. 죄송합니다. 꿀잼! 일단 오늘 얻을 만큼 얻어서 여러 엘리베이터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엘리베이터 모르는 분들은 자, 이민니 티비를 보시면 됩니다. 광고 좀 부탁드립니다. 죄송합니다. 일단은 아, 지금 제가 하데스 미션이에요. 그냥 하데스를 얻어야 되니까.
포세이돈 아니야, 와.
아, 맞다. 포세이돈 커녕 얻어야 돼. 아, 자꾸 하데스 커녕 헷갈려요. 어! 안 돼!
난 포세이돈 하데스인데 난.
망 갖고요. 꿀잼! 이제 두 판 했고,
난 이제 두 판만 하면 끝이야.
이제 라면 사리 머리 갖고 해보겠습니다. 어? 여섯 판 하겠습니다.
나 여기 안 보여.
엘리베이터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엘리베이터 이백오십 층까지 올라가는, 올라갑니다. 저번에 제가 무한의 계단 그 아저씨 출근, 출근 영상을 찍었는데, 그때, 그때는 엘리베이터가 커녕 안 나와가지고 제가 못했습니다. 꿀잼! 어.
오케이! 보자.
어! 오, 달성! 쩌! 우와, 대박.
최고 기록이나.
지하야. 이번엔 뭐라 할 것이냐? 이번에는 간호사로 할까요? 아니요. 정설이.
이거 사백 갈 수 있을까요? 근데 하데스 이거 어디였어?
잔인한 간호사. 독액체를 뿌리고 다니고 있는 아주 잔인하고 스릴 넘치는 아줌마. 지금, 지금이 여섯 번째죠? 오! 아, 딱 한 판만 더 하겠습니다. 실은 여덟 번째. 꿀잼! 한 판만 치자. 어. 이제 아홉 번째. 딱 한, 열 번째. 어, 됐어. 됐어!
이것도 열 판 하겠습니다. 다른 사람이랑 배틀도 열 판 하겠습니다. 두 판은 까, 골드님이랑, 아니, 세 판은 골드님이랑, 아니구나. 다섯 판은 골드님이랑, 그리고 남은 다섯 판은 다른 분이랑 하겠습니다. 아, 어, 그래서 이제
저 한 판만 하겠습니다.
저의 캐릭터는 입니다. 저의 캐릭터는 음으로 하겠습니다. 꿀잼.
어, 근데 문단놀이 안 하네, 오늘.
아마도 오늘의 퀴즈. 나무늘보는 빠를 때도 있다, 아니면 계속 느리다. 제발 답장 좀 남겨주세요. 에. 어우, 잠깐 정신 가출했고 해고소. 꿀잼.
오케이, 요정!
해꿀잼. 마마마. 저도 한 판 하고 있을게요. 님 모르. 이런.
아,
갑시다, 여러분.
시다.
김방에서 저리 가. 아이, 문느방에서 하겠습니다. 맞네. 나는 육십사 승이다. 아하하. 육십사 승아 대덤비지 마라, 아리가도. 계속하고요.
문느 어떻게 적어?
빨리 가. 네 자리에 가라고.
문느 어떻게 적어?
저거 중 저기로 가. 저기로 가 이제. 그냥 정말 과연 누구랑? 골드 나와라. 과연 골드님의 캐릭은 무엇일까?
왜 걔들 뭐.
야, 딴 곳에 가라. 제발. 아, 어, 다시 해야 돼. 렉 걸렸고요. 렉 걸렸고요. 다시 들어가도록 하겠, 하겠습니다. 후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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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 다시.
아!
아!
후보의 눈을 나도 꽂힐 때.
다시 들어갔습니다. 아, 오, 오, 나왔습니다. 떴어요. 오, 골드님인가봐. 아! 아래 걸렸어. 소리 좀 낮출게요.
원래 그 사이에 갑자기 꺼져.
와, 왜 이리 빠르게 감?
오케이.
사기. 이제 세 번째. 아? 아, 진짜. 딱 잡아놔야겠다. 자, 이제 세 번째. 아, 이제 네 번째구나. 아까 졌었지? 아.
오. 좀 하시는데요. 문느씨.
찌바르자. 아, 찌바르자. 죽었고요. 아, 한 판이라도 이겨야지, 여러분.
이제 다른 분들과의 배틀. 다른 분들과의 배틀에서는 누구를 할 거냐면, 여기 골든, 아까 이긴 골든 남겨주세요. 아, 메시지 왔는데요. 커녕 요정으로 하라네요. 골든? 아, 이거 다섯 판 빨리 끝내야 되는데. 어, 배틀 상대 나왔습니다. 어? 금신발이야. 이런 금신발이면 엄청 빠를 텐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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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역시 망, 망할 거야. 나가서 복, 복서로 다 이겨주겠어. 이렇게 다 죽어주겠어.
하데스 얻었다. 어떠냐?
어? 인유진! 누군지 모르겠지만. 아이, 진짜.
우와.
아.
잘했네.
아, 내가 왜 이거 하지? 아. 딱 한 판만 하겠습니다. 아, 녹화 시간 별로 안 남았단 말이야. 어차피 금방 끝날 거예요. 고수분만 안 나오. 아, 고수분 나오셨네. 자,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